예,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일 장 <clears throat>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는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니라. 예, 오늘 말씀은 선지자를 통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이 나타났는데 여인의 후손으로, 여인의 후손으로 이름을 예수라 하고 불러라 미리 예언하셨고, 왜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분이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시겠다고 미리 예언을 하신 대로 왔습니다. 지구상에 사람이 만들어진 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은 만들고자 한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존재를 다스리게 하자 말씀하시고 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오실 자 말씀하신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을 통해서 사람을 만들었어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다마로부터 아파르로 아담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근데 첫사람 아담은 누구를 토대로 해서 만들었느냐? 그냥 뜬금없이 갑자기 만드신 게 아니고 로마서 오 장 십사 절 아담은, 첫사람 아담은 오실 자, 나타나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이다. 헬라어로 보면 티포스, 즉 겉모습이 만드신 여호와 하나님과 똑같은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런 말을 씁니다. 겉다르고 속다르다.
겉과 속이 같지 않다. 외모로 생긴 것하고 속의 마음 상태가 전혀 다르다. 그래서 오셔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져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가져라. 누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에게만 외친 말씀입니다. 지구상에 아담과 하와가 만들어지기 전에 사람들이 지구상에 있었다 없었다? 예, 없었어요. 진화론도 아니고 창조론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걸 어떻게 아느냐? 성경이 아니면 창조주에 관한 존재가 나오지를 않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존재가 만드는 창조주 있긴 있어요. 근데 그 창조주 하나님에 관한 얘기가 구체적으로 이렇다, 이런 분이다, 한 줄로 쓴 구절이 없어요. 성경만 우리와 똑같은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하시고 그때 만드는 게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었어요. 근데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하고 신약의 예수님 나타나면 신약의 예수도 어떻게 갑자기 나타났느냐? 근데 예수님은 영원히 계신 분이고 죽음이 없는 분이다. 그러면 이천 년 전에 갑자기 나타나는데 그 이전에는 어떻게 계셨느냐? 그 이전에는 안 계셨느냐? 분명히 계세요. 죽음이 없고 영원히 계신 분이라고. 그 구약에도 계셨다고요. 구약 성경이 기록되기 전에도 계신 분이 아니냐? 아, 계셨다고 그래요. 어떻게 계셨느냐? 그래서 성경에 나타난 여호와 하나님의 예수의 어떠하심, 예수라고 하는 이름 전에 예, 히브리어로 예호바 엘로힘, 창세기 이 장 사 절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예, 두 단어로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첫사람 아담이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만들어졌는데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아담은 하나님을 향해서 물어보지도 않았고 하나님도 아담에게 아무 말을 안 해주고 단 아담이 커서 에덴 동산을 만들어준 에덴 동산의 모든 존재를 다스리고 지키고 하는 에덴 동산 주인을 만들어 주었다. 근데 아담도 뭐가 뭔지 몰라요. 주인으로 만들어 주었다 해놓으시고 창세기 이 장에 가서 보니까 칠 절 아담을 만드셨다. 그 다음에 이 장 십육 절 가니까 에덴 동산의 주인으로 만들어 주시고 하신 말씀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아담에게 명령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마라. 네가 먹는 날에는 민면으로 인하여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담이 예, 알았습니다. 아니요, 무슨 말입니까? 질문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혼자 만드는, 최초로 만드는 아담에게 하나님 혼자 말씀하신 거예요. 아담은 반응이 없었어요. 예, 아니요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하나님의 최초로 성경에 일 장에서 이 장 삼 절 칠 일 역사를 말씀하실 때에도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혼자 말씀하셨어요. 이 장 사 절 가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다시 만물을 다시 만드는 재창조의 역사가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은 조용히 있었어요. 이 장 칠 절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는데 그는 그분이 오시기 위해서 내가 이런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다 하고 로마서 오 장 십사 절 첫사람 아담의 존재 규명을 나와 껍데기는 똑같은데 속은 나하고 완전히 다르다. 마음이 완전히 다른 살다가 죽을 인생을 내가 만들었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없었으면 구약이란 내용이 기록될 수가 없어요. 신약에도 예수님이 나타났는데 어떻게 나타나느냐? 구약에 여호와 하나님이 얘기하신 그대로 예수로 나타나실 그분이 구약에서 아담에게 얘기하시고 가인에게도 얘기하시고 에녹에게도 얘기하시고 노아에게도 나타났어요. 노아도 하나님 몰랐어요. 아브라함도 하나님 알았느냐? 몰랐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서 내가 인도하는 대로 따라와라. 갈 바를 모르고 따라갔다고 얘기하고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또 주었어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야곱도 하나님이 나타나니까 알았던 것이지 말씀하지 않고 얘기 안 했으면 하나님이 그냥 계신가 보다. 오늘날도 똑같아요. 하나님 계신다, 예수님 계신다, 내 죄를 사해 주었다, 죽었다, 살아났다 하고 보고 생각하는 대로 가르치는 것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 써놨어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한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손으로 만졌던 하나님이다. 그런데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인데 나타나신 바 되었다. 우리가 보았고 들었고 손으로 만져보았던, 그리고 지금 너에게 증거하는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그 예수를 우리는 증거한다. 그래서 눈으로 보았고 음성을 들었고 손으로 만진 바 된 예수님이기 때문에 사도행전 이 장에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를 일세우고 그것 때문에 죽인다고 난리가 났을 때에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다시는 나가서 얘기하지 마라. 왜? 아, 우리는 눈으로 봤고 다 봤는데 아, 왜 본 예수를 증거하지 말라고 그러느냐고. 오늘날도 똑같아요. 인간의 제도와 규칙에 의해서 누가 되고 누가 되고 하는데 계시다고 믿고 전하는 것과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지고 영접하고 그 예수 안에 있는, 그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서 십삼 절 이하에 열두 제자와 같이 베드로 요한같이 죽음을 눈앞에 놔둔 상황에서도 두렵지 않게 얘기했어요. 너 왜 붙잡혀 가지고 있느냐? 왕이여, 때가 정오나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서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방언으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바울이 대답하되 주여 누시니이까? 주께서 가라사대 나는 바울이 핍박하는 예수라. 일어나 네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내, 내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사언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저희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오늘날 예수는 계신다, 하나님 계신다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우리는 그 예수 안에서 죄사함 받은 실제적인 증거를 말로 감각이 아니라 실제 존재하던 사건까지 가서 전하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나는 거예요. 또 계신 걸 믿으면 뭐해요? 마음이 전혀 항상 다른 데가 있는데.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천 년 전 갑자기 나타나신 분이 아니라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이 절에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창세기서부터 구약까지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 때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 판타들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존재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본체의 형상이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 구약의 예수님이 어떤 존재로 나타나서 얘기를 했느냐? 우리는 그냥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예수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같은 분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의 모양으로 살다가 죽을 육신의 모양으로 오신 예수 이전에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로 창조 사역에 동참하시고 계속 말해오신 예수를 그냥 감각으로 계시다고 전하는 것과 만나본 사람들과 만나야 할 사람들의 얘기가 달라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아, 첫사람 아담에게 노아에 나타나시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고 말하기 전까지는 계신 존재를 전혀 몰랐어요. 하나님이 계시다? 예, 그때도 인정했어요. 아브라함 때에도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몰랐는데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감각으로 알고 있었던 거지 정말로 살과 뼈가 있는 그 하나님으로 역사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역사했던 걸 몰랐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누가 썼느냐? 아, 구약의 창세기에서 신명기까지는 모세가 써서 모세 오경이다. 어떻게 썼느냐? 말라기까지 어떻게 써졌느냐? 전부 다 추측을 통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예, 모세에게 나타났을 때 예, 출애굽기, 아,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먼저 읽고 출애굽기로 가보겠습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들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나이 사십이 돼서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볼 생각이 나더니, 왜? 모세는 애굽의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컸는데 실상은 애굽 사람이 아니거든요. 할례를 받아서 죽여야 되는 아들인데 바로의 공주가 아들이 없으니까 모세가 너무 예쁘니까 데려다 키웠어요.
근데 사십이 돼서야, 아, 내가 히브리 민족이지, 나 히브리 사람이지. 그래서 우리 동족이 저렇게 애굽 사람에게 핍박을 받고 매를 맞고 죽을 지경에 이르는 걸 보고 돌아볼 생각이 나이 사십 살이 돼서야 생각이 났어요. 한 사람의 원통한 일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히브리 민족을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모세는 그 형제들이 같은 히브리 민족이 하나님께서 모세라고 하는 내 손을 빌려서 구원하여 주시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아, 나 모세가 히브리 민족이라고 하는 거 다 알고 있으니까 저들이 나를 세워서 히브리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할 거라고 생각했으나 히브리 민족을 깨닫지를 못했어요. 오늘날도 자기 생각으로 이루어 나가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타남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대로 가는 것하고 자기 생각대로 진행하는 것과 달라요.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에 갔더니 일 절 이하에 모세가 나이 팔십이 됐을 때에도 나는 이제 히브리 민족을 구원할 사람이 아니야. 나는 이제 그냥 왕, 왕의 아들에서 그냥 광야에서 이렇게 양이나 돌보다가 죽을 사람이다 생각하고 히브리 민족을 위해서 나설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애굽에서 광야로 도망을 가서 모세가 그 장인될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무리를 치더니 그 무리를 광야 서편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산 그 밑에 이르렀을 때에 여호와의 천사가 가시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오, 이상하다. 떨기나무는 바짝 말라있기 때문에 그냥 불만 붙으면 바지직 바지직 금방 탈 텐데 돌아섰다가 보니까 이상하다. 그래서 다시 돌아보는지라 그때사 모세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하고 떨기나무가 어째 타지 않으냐 하고 돌아서 보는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이, 예수님이 모세가 보려고 돌이켜놓은 것을 보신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불러 가라사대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의 어떠한 존재인지를 잘 몰랐어요. 이름을 부르니까 두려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모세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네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얼굴 뵈옵기를 두려워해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제 네 생각으로 히브리 민족을 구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명령하노니 내가 애굽에 있는 히브리 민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힛 족속, 에브리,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이르려 하노니라. 이제 이스라엘 자손이 고통을 부르짖음이 하나님인 내게까지 들렸으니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자기 생각대로 히브리 민족이 모세를 통해서 구원하리라 합세할 줄 알았다가 사십 년 세월이 지나서 나이 팔십이 돼서야 정말로 모세를 나타나게 했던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모세가 예수님께 고하되 내가 누구간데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나리까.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놓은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누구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나 예수를 너에게 보내신 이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칭호니라. 모세가 정말 모세를 나타냈던 예수님의 진면목과 음성을 듣고도 갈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모세의 형 아론을 예비시켜 놓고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 출애굽기 사 장 십 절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주여 나 모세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모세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사람이니이다. 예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벙어리냐? 귀머거리나 눈 밝은 자나 소경이 되게 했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라. 이제 가라. 나 예수가 모세의 입과 함께 있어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가로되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예수께서 모세를 향하여 화를 발하시고 가라사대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뇨? 네 형 아론이 말 잘함을 내가 아노니 그가 모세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 마음에 기뻐할 것이다. 모세 너는 형에게 말하고 그 입에 말씀을 주라. 나 예수가 모세의 입과 아론의 입에 함께 있어서 그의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하나님이, 예수님이 계셨어도 역사를 하고 가장 잠잠히 계시면 지구에 있는 인간들은 하나님은 계시다. 어떤 하나님이냐 몰라요. 뭐 하는 분이냐? 아, 천지 만물을 창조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했다. 사람도 어, 하나님이 만들었다. 계신 걸 몰라요. 지금도 나타나지 않으면 계시다 하는 것만 알고 성경을 보고 가리키는 사람과 직접 만났고 연합이 돼서 성경을 가리키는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는 때가 이 마지막 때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이 나타났다, 나타났다. 예수님이 나타났는데도 성경의 기록은 마태, 마가, 누가, 사도행전, 바울 서신이 있고 계시록까지 신약도 있지만 나타나서 그걸 계시했다고 그래. 계시했다. 마음을 열어서 생각나게 한 계시가 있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만지고 그 예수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 된 사람들이 증거하는 것과 증거가 다른 증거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떤 예수를 만나서 어떤 예수를 증거하느냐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 로마서 십 장 팔 절 이하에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예수를 믿는 내게 가까워 믿는 내 입에 있으며 믿는 내 마음에 있다 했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 속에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래서 예수라 하라, 이름을 예수라 하라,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어요. 구약의 하나님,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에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발할 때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산 위에 구름, 불구름 속에서 그 빛나는 모습을 보였을 때 진짜 모습은 보지도 못했다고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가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진짜 얼굴 좀 보여달라고 했을 때 아니다. 너희 때는 내 얼굴을 진짜 보면 죽는다. 근데 그분이 여자의 후손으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어요.
이제 다음 주가 주님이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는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날입니다. 그냥 예수의 탄생, 예수의 어떠하심을 찬양하고 좋아하는, 저희끼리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런 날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방법이 뭐냐? 답이 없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나도 함께 임마누엘하여 기뻐하는 하나님이 하는 일을, 주님이 하는 일을 함께 했을 때 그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과 내 기쁨이 하나가 됐을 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라고 그래요. 오늘날 이 세대가 회개할 일들은 뭐냐? 보지도 듣지도 못했던 예수를 감각으로만 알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대요. 구약에 예호바 엘로힘 이름 함부로 부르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에도나이 주여 주여 하고 불렀어요. 오늘날 예수라는 이름을 함부로 만원이 부르고 있는데 함부로 부르는 것도 죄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될 겁니다. 자기하고 함께 임마누엘 하는 예수. 그분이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이 세대에 예수라고 하는 하나님의 아들과 우리가 하나님 아들이라고 하는 존재를 나타내고 규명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가 증거하는 입술이 될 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한다고 했습니다. 다음 한 주간이라도 살아계신 주님과의 만남과 살아계신 주님을 증거하며 찬양하며 나타날 수 있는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